나왔나요? 아, 목소리가 저 뒤에까지는 안 들리나 봐요. 아시모 멀리 있습니다. 다시 한번. 여러분, 아시모가 등장하고 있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시모는 뛰어난 기술력과 상징성 그리고 귀여운 외모 덕에 고향인 일본은 물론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. 우리 한국 고객들도 오랫동안 기다려오셨는데요. 그래서 이번 서울 모터쇼를 통해 초청하게 된 겁니다. 아시모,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아시모가 저를 보고 있네요. 이렇게 보여주는군요. 네, 지금 이천칠 년 만에 팔 년, 팔 년 만에 오셨는데 정말 인기가 많아졌어요.
어,
오랜만에 멋진 한국 분들 앞에 서니까 수줍은가 봅니다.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시모입니다. 환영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번이 네 번째 방문인데도 많이 떨리네요. 그래도 여러분의 박수 소리에 힘이 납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그런데 이렇게 단순히 인사만 하러 온 것이 아니라 더 업그레이드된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 와- 위해 왔다고 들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많은 것을 보여드리러 왔습니다.
그럼 기대해 볼게요. 먼저 아시모의 호핑 시리즈입니다. 아시모가 양발로 점프를 할 수 있게 된 건 큰 혁신 중 하나인데요. 이제 아시모는 한 발로도 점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아시모 준비됐나요? 아, 아시모가 화이팅을 한번 해달라는데요. 다 같이 아시모 화이팅! 이렇게 아시모의 제자리 뛰기가 가능하게 된 건 바로 밸런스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입니다. 마치 사람이 계단을 안정적으로 오르내리거나 달리듯이 아시모 또한 스스로 힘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밸런스